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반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들어가게 되면 바로 사다리꼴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나머지 또 다른 변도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들어간다면 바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때 평행사변형에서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거나 대각선의 길이 같다라는 조건이 추가가 되면 바로 직사각형이, 그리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거나 두 대각선이 수직이다라는 조건이 들어간다면 마름모로 변신할 수 있다라고 배웠고요. 직사각형에는 마름모의 성질을, 마름모에는 직사각형의 성질을 더해주게 되면 바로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평행사변형이 각각 직사각형이나 마름모가 되는 조건, 그리고 직사각형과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아는 것이겠지요. 될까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사각형에서 대각선의 성질만 따로 모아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모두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모두 같은 성질을 가짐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선을 서로 다른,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대각선의 길이 같은 건 직사각형의 성질이지요. 그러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그대로 받은 정사각형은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특별하게 등변사다리꼴 같은 경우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는 바로 마름모의 성질인데, 역시 마름모의 성질을 그대로 받고 있는 정사각형에서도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되겠죠? 마지막으로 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평행사변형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어, 사각형, 그리고 사다리꼴 등은 각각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사각형이 모두 평행사변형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과 마름모는 서로서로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직사각형의 중점을, 각변의 중점을 연결해 만들면 마름모, 마름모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들면 직사각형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등변사다리꼴 참고로 알아두어야 되겠죠? 등변사다리꼴은요, 각변의 중점을 연결했을 때 대각선이 서로 수직하게 되는 바로 마름모를 만든다라는 거 별도로 기억하시면 되겠네요.